바칠 터이니 소중한 재물이 도래하고 있도다.
어울려요? 어울려요?
내가 친히 그분의 뜻을 전하겠다.
이리로 묶어. 먹어주마. 아직 기다려.
막아내라. 막아내라. 저들의 공세를.
비명소리를 듣고
이제 숨을 수 없.
그분을 떠 승리할지어다.
별거 없어? 넌 훌륭한 양분이 될 거야.
이럴
나쁘지 않았어요? 어울려요?
뚫어내라.
꽤 괜찮네요.
저들의 수세를.
먹어주마. 이리로 어울려요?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먹어주마.
부정한 것을 파괴해.
그만, 시간 낭비해요. 먹어주마.
막아내라. 저들의 공세를. 막아내라. 저들의 공세를.
나를 구해줄 왕자님?
막아내라. 저들의 공세를.
잡아와. 화낼 거예요?
하찮은 소멸이로다. 막아내라. 이 지역을 신앙으로 승화하라. 그분을 떠올려 승리할지어다.
먹어주마. 잡아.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어울려요? 아닐 거야.
부정한 것을 파괴해.
나쁘지 않았어요?
하찮은 소멸이로다.
모든 것은 어머니, 당신을 위해.
하찮은 소멸이로다.
빨리 치워버려요. 이리로. 먹어주마. 잡아와.
교화하라. 일시적 난동도 허용하겠다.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이리로.
연기를 시작.
진정해.
나를 구해줄 왕자님? 나를 구해줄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시원해.
아직 기다려. 이제 숨을 수 없어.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별거 없었네.
그러게. 욕심내지 말라고 했잖아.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잡아와. 먹어주마. 어울려요? 먹어주마.
비명 소리를 듣고 싶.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그것이 네 소명.
먹어주마.
소중한 재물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연기를 시작.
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 첫 저항선을 소멸했도다.
빨리 치워버려요. 잡아와.
좋아, 일시적 난동도 허용하겠다.
이리로. 어울려요?
누가 재물이 될 텐가?
날 유혹하는 거야?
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다.
먹어주마. 진정해.
하찮은 소멸이로다.
훌륭한 연기네.
하찮은 소멸이로다. 하찮은 소멸이로다.
설마.
진정한 파괴핵.
이리로. 아, 시원해.
소중한 재물이 도래하고 있도다.
이리로 와요. 잡아와. 궁금하죠?
나를 구해줄 왕자님?
어울려요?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화낼 거예요?
애교로 봐줘.
이리로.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가십니까?
먹어치워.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하찮으며 품위 있는
이리로. 진정해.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시원해.
비명 소리를 듣고 싶. 내가 피워낼 꽃이라서 기다려.
아직
잠들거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를 구해줄 왕자님? 흔적도 없이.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내가 깨줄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일시적 힘에 굴종하지 마라.
애교로 봐줘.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이 목마름을 잠재울 만찬을 준비했구나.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막아내라 그들의 공세를. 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다.
잡아와. 이리로. 진정해. 시원해.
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다.
먹어주마.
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다. 하찮은 소멸이로다.
이리로 와요.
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다.
궁금하잖아. 아닐 거야.
보통은 아니네. 보통은 아니네. 보통은 아니네.
하찮은 소멸이로다. 소중한 재물이 도래하고 있도다.
더 많이, 더 가득. 내 갈증을 채워줘. 빨리 치워버려요. 화낼 거 이것도 생명이 있는 건가? 잡아와! 어울려요?
도망치.
먹어주마.
보통은 아니네.
진정해. 시원해.
그분을 떠올리며 인내할지어다. 하찮은 소멸이로다.